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아이폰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아직은 국내에서는 애플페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지하철이나 버스 등을 탈 때 조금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용 티머니 스티커 카드가 출시되었다는 소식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 후면에 부착해 놓은 스티커가 바로 티머니 스티커 카드입니다. 이 티머니 스티커 카드 보시는 것처럼 라이언 카드로 귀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제가 먼저 인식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부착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모양을 가지고 있는 스티커형 티머니 카드는 지금 제가 부착을 해놓은 스티커 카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분의 스티커가 제공이 됩니다. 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안내를 한번 살펴보면 티머니페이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티머니 카드는 이 카메라 옆쪽에 상단에 맞춰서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잘 등록이 되는지 확인하고 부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부착을 해보니까 잘 등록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앱을 사용해서 잔액 조회와 충전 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앱을 실행하지 않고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스티커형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앱을 실행을 해야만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티머니 스티커는 일반 티머니 카드와 마찬가지로 앱을 사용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티머니 단말기, 캐시비 단말기, 코레일 단말기에 우측 하단에 태그를 해주면 tagging이 잘 된다고 되어 있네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티머니 카드에 대한 안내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어린이 청소년도 할인 등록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티머니 페이 앱을 설치를 하고 카드를 등록을 했는데요. 카드를 부착하면 처음에 여기에 등록을 할 수 있는 메뉴가 뜹니다. 그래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페이머니에 제가 5,000원을 충전을 해놨는데 이 충전은 계좌를 연결해서 충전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페이머니로 스티커 티머니 카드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조회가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5,000원을 채울게요. 네, 그러면 자, 채우기가 완료가 됐죠. 자, 그러면 이용 내역 보기로 해서 이용 내역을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메뉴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용 내역을 관리할 수가 있고 카드를 등록하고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소득공제 하실 수가 있고 페이머니로 보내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충전까지가 완료가 됐는데 잘 사용이 되는지 궁금하죠? 제가 직접 나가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 되는지 궁금해서 제가 바로 가지고 나가서 버스를 타봤는데요. 버스에 탈 때 이 티머니 카드가 있는 부분만 잘 대주면 잘 tagging이 돼서 결제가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버스에서 내릴 때도 하차 태그도 잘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버스에서 내린 후에 정말 잘 됐는지 이렇게 이용 내역을 확인을 해보니까 잘 결제가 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티머니는 편의점, 카페, 예를 들어 스타벅스나 빽다방, 이디야, 그리고 맥도날드 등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편의점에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편의점에서 결제를 할 때도 잘 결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스티커형 티머니 카드는 iOS 13 버전부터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이폰 8 모델 이상부터, 즉 아이폰 SE 2세대 모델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번에 출시가 된 아이폰 12 시리즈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케이스를 사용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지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 이 티머니 카드가 두께감을 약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딱 핏이 되는, 이 두께를 넘어서는 케이스는 케이스가 잘 장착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형 티머니 카드를 직접 사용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대중교통을 탈 때 또는 편의점 등을 이용을 할 때 티머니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은 스티커형 티머니 카드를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티머니가 가맹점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활용할 수 있는 곳이 많다는 점도 바로 이 스티커형 티머니 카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